안녕하세요, 착한형입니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바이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BMW R1250RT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천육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에이에스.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이십사 년식 신형 알티 모델입니다. 지금 현재 경찰에서도 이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바이크이기도 한데요. 성능과 디자인, 편의성 모든 면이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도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기존에 있던 그런 부엉이 느낌의 알티였는데 이제 디자인이 조금 더 세련돼졌죠. 라이트가 양쪽으로 조금 더 찢어지는 느낌으로 들면서 상당히 세련된 그런 라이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라이트를 켜게 됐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자동차처럼 그렇죠? 주간등이 상당히 예쁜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옵션으로 해서 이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엔진가드와 그리고 안개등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머플러 아크라포빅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머플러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까지 완료되어 있고요. 정말 배기음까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너무 훌륭합니다. 편안하게 바닥에 어, 발이 자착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발판에 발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투어링 모델답게 정말 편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인데요. 자동차 계기판처럼 와일드하게 계기판이 잘 빠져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천육백 킬로미터죠. 어, 신차급에 준하는 그런 주행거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고! 역시 아크라포빅 머플러 실망시키지 않죠. 중저음에 쫙 깔리는 그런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머플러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엔진 상태 역시 뭐 완전 신차급이죠. 주행거리가 천육백 킬로미터, 이십사 년식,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그런 엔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제자리 꿍조차 없는 신차급 모델입니다. 천육백 킬로미터 차량이기 때문에 하자와 소모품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R1250RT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신차급 차량이며 꼭 필요한 옵션인 블랙박스와 머플러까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r1250RT 모델 신차급 모델의 옵션과 블랙박스와 머플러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번 주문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